Python을 활용한 parsing, 즉 crawling을 본격적으로 다루기 전에 몇 가지 기초 함수에 관한 내용부터 학습해 보실게요. 실습 파일은 URL 주소 이곳에서 네, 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 창에서요. Python 아이디엘이를 써보겠습니다. 파일, 네, new file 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필요한 코딩 데이터를 복사해서 쓰겠습니다. result 일, 이라고 하는 곳에 영을 입력시켰죠. 그 다음 예, 더하기라고 하는 def, 즉 함수를 쓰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어, result plus는 num 하면은 우리가 넣는 이 숫자를 합산을 하라는 개념이겠죠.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save를 해야 되겠죠. 바탕 화면에 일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결과값이 이렇게 도출이 어, 되었죠. 보시면 삼을 입력시킨 경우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네, 이렇게 삼 나왔죠. 사를 입력시키는 경우는요, 삼에다가 사를 더했기 때문에 칠이 나옵니다. 역시 add 투 함수를 써서 예, 삼을 입력시켰고요. 그 다음에 칠을 입력시킨 경우는, 경우는 삼 더하기 칠 해서 결과값이 십으로 반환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또 다른 형태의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자, 이번에는요, 자, class라고 하는 것을 사용했습니다. class 칼씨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어, 이 별도의 class 태그를 써서 쓰겠다는 뜻입니다. 참고로 여기는 반드시 대문자로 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def 함수를 쓰는데 이번에는 init이라고 하는 어, 새로운 명령어가 나왔죠. 그 다음에 self, 자기 자신을 넣고요. 자기 자신의 결과값을 예, 합산을 하는 것으로 어, 명령어가 지금 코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값이 어떻게 나오는지 비교를 한번 해보실게요. 자, 해서 컨트롤 S 저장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네, run.
그러면 이번엔 결과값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자, 삼 그대로 삼 반환됐죠. 그죠? 사, 그 다음에 삼, 그 다음에 calc 이에 삼에다가 칠을 넣었기 때문에 그대로 다시 예, 칠이 반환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처럼 예, 클래스를 써서 해도 결과값이 예, 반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응용해서 이제 다른 개념을 한번 접목을 시켜 볼게요. 자, 역시 복사해서 쓰겠습니다. 자, 이번에 마찬가지죠. 이번에는 class 포칼이라고 하는 것으로 저장을 먼저 해보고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를 한번 보실게요. 자, 얘를요. 저장을 save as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save as 하실 때에 여기서 불러오는 거, 즉 포칼이라고 하는 얘를 클래스명으로 우리가 불러오는 것을 모듈이라고 표현합니다. 모듈로 저장을 시켜야 되겠죠. 그러면 파일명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네. 자, 포칼이라고 하셔야 됩니다. 네, 포칼이라고 파일을 저장을 시켰어요. 그러면 바탕화면에 지금 포칼이라고 하는 새로운 모듈이 하나 만들어졌죠. 이 모듈을 불러와서, 즉 A는 이 포칼이라고 하는 클래스 모듈을 불러와서 뒤에 작업을 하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자, run을 해볼까요? Run. 아, 여기서 run 하면 안 되겠네요. 자, 파일을 새로 하나 만듭니다. New file. 자, new file을 만들어서요. 그 다음에 가져오라 라고 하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import였습니다. 자, import 하라. 뭘 가져오라 해야 됩니까? 역시 포칼을 이번에는 가져오라고 해야 돼요. 자, for 네, 포칼이라고 하는 것을 가져와라 라고 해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Run. 자, run module. 그럼 save를 해야 되겠죠. 참고로 이거는 분명히 반드시 같은 이 예, 디렉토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라고 해볼까요? 저장. 그러면 실행이 이렇게 됩니다. 자, 결과값을 어, 보세요. 육이라고 나왔죠? 어땠어요? A set data, 즉 set data를 현재 어떻게 하라 되어 있습니까? 사와 이를 예, 합산하라 되어 있죠? A sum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값이 육으로 반환 가능합니다. 자, 비슷한 것으로서요. 조금 복잡한 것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섭씨를 화씨로, 화씨를 섭씨로 변환시켜주는 공식을 이렇게 넣어놨죠. 그게 지금까지 했던 것과 좀 다른 것은 다 input입니다. input 데이터를 써서 어, 이러한 메시지를 예, 적어주고 그 다음에 그 위에는 프린트 뭐입니까? 줄을 한 줄 쫙 그어 달라 소리겠죠. 끝나면은 다시 줄을 쭉 한번 예, 그어서 표현을 좀 바꿔달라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 파일을요, 다시 저장을 시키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파일명을 save as 역시 바탕 화면에요. 이번에는 convert unit으로 하겠습니다. 자, convert unit. convert unit이라고 하는 뭐예요? 자, class로 지금 하나 바꾼다는 거죠. class로 하나 저장을 시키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convert unit이라고 하는 새로운 파일이 모듈로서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가져와라 해야 되겠죠. 예, 가져오라라고 어, 하는 것을요. 파일, 예, 새 파일을 하나 만들고요. 자, 새 파일에 자, 가져오라라고 어떻게 했습니까? import였죠. 이번에는 파일명을 네, convert unit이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run save 해야 되겠죠. 자, 이번에는 역시 같은 디렉토리에 삼이라고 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결과값이 어떻게 나옵니까? 우리가 input 명령을 썼기 때문에 섭씨를 화씨로 예, 이렇게 나왔죠. 그 전에는 프린트를 쭉 한 줄 해줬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러면 섭씨 온도를 화씨 온도로 어떻게 바꿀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사십 도다. 그러면은 칠십이 도라고 계산식에 의해서 계산을 해주는 것이죠. 그 다음에 화씨를 역시 섭씨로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백, 화씨 백은 삼십칠 도 정도가 나와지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 class라고 하는 개념, 그다음 모듈이라고 하는 개념을 정확하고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으셔야 crawling을 할 때에 어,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습니다. New file 해서요. 자, 새 파일 하나를 열어서요. 예를 들어서 a라고 하는 변수에 어떤 값, 대괄호로 해주셔야 됩니다. 대괄호에 에서 오, 사, 삼, 이, 일이라고 하는 숫자가 있다라고 할게요. 오, 사, 삼, 이, 일의 어, 이 값은 요소라고 우리가 표현합니다. 즉 a라고 하는 변수의 대괄호는요, 집합 개념입니다. 집합 요소가 오, 사, 삼, 이, 일인 경우이죠. 자, 얘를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Run.
현재 우리가 첫 번째 값을 어, 반환받고 싶어요. 즉 오죠. 오를 반환받고 싶을 때는 A에 Python에서는 첫 번째 것을 가져오라 할 때 예, 영이라고 입력시켜 주셔야 됩니다. 즉 영부터 인식을 시킨다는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쭉 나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를 받고 싶으면요, 예, 이렇게 하셔야 결과값이 오로 나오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지금 현재 세 번째 숫자를 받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이라고 입력을 시켜야 삼이 반환되겠죠. 이처럼 Python에서의 그 명령어 중에 어, class의 개념, 그 다음에요, 어, 별도로 모듈의 개념으로 불러오라고 하는 import의 개념, 그 다음에 집합 요소의 개념, 빈 리스트를 만들어서 계산하는 방법 등 몇 가지 기본적인 내용을 파악하고 있으셔야 여러분들이 크롤링을 하는 데에 예, 원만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형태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파일에 new 파일을 열어서요. 자, 이번에는 포칼이죠. 사칙연산과 관련된 init을 def 함수로 쓰는데 조금 다른 형태로 예, class 태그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저장부터 하셔야 되겠죠. 파일 save as. 자, 이번에는 calculator로서 칼씨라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 해야겠죠. 그 다음에요. 바로 이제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run. 그러면 제일 먼저 불러와야 되겠죠. 네, import 네, 칼씨를 해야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바로 숫자를 넣어서 하는 형태로 지금 현재 코딩을 해 놓았어요. 그러면 에이포칼을 그죠? 이런 식으로 보시면 에이포칼을 삼, 칠을 예, 이렇게 하겠다. 그 다음에 사칙 연산을 쭉 실행을 어, 시키고 싶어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합이니까요. 십이 나와지겠죠. 그 다음에 자, 곱하기 이십일이죠. 이어서요. 빼기를 하면은 저렇게 나와지고요. 나누기를 마지막으로 끝으로 해볼까요? 네, 나누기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반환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예, class 활용법을 정확하게 알고 그 다음에 요소창을 정확하게 검색을 해서 어떤 방법으로 크롤링 하는지를 다시 학습하시겠습니다.